1번 카메라입니다. 사람 수는 3명입니다. 4번 카메라입니다. 사람 수는 3명입니다. 6번 카메라입니다. 사람 수는 5명입니다. 1번 카메라입니다. 식료품점은 군중 수준이 매우 낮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지에는 2번 카메라입니다. 현재 상점은 매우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는 눈에 보이는 고객이나 직원이 없습니다. 통로와 선단은 어떤 개인도 없어서 군중 수준이. 3번 카메라입니다. 현재 상점은 비교적 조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4번 카메라입니다. 식료품점은 매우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는 눈에 보이는 고객이나 직원이 없습니다. 통로와 선단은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며 가게에 조용하고 거의 버려진 분위기를 줍니다. 이 활동 부족은 피크 외 시간 동안 또는 상점이 문을 닫은 시간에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1번 카메라입니다. 이 식료품점 장면에서 불과 관련하여 2번 카메라입니다. 이 이미지에서 불꽃이나 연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장면은 전형적인 상점 내부인 것으로 보이며 3번 카메라입니다. 이 이미지의 화재와 관련된 눈에 보이는 화염이나 연기가 없습니다. 이 장면은 매장 내부를 보여주며 5번 카메라입니다. 이미지에서 눈에 띄는 불꽃이나 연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장면은 화재나 6번 카메라입니다. 이 이미지에서 불과 관련된 불꽃이나 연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장면은 자재 점검 기계를 사용하는 사람들과 식료품점 결제 영역으로 보입니다. 보안 카메라 영상에서는 화재나 연기가 보이는 징후가 없습니다.
1번 카메라입니다. 이미지에서 볼 수 있는 바에 따르면 안전 장비를 착용한 사람은 물론 어떤 작업자도 보이지 않습니다. 2번 카메라입니다. 이미지에서 볼 수 있는 바에 따르면 노동자들은 눈에 보이는 안전 장비를 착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3번 카메라입니다. 보안 카메라 이미지에서 볼 수 있는 바에 따르면 안전 장비를 착용하는 작업자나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통로는 현재 개인이 4번 카메라입니다. 보안 카메라 영상에서 볼 수 있는 것에서 안전 장비를 눈에 띄게 착용한 작업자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고객이거나 직원인 것처럼 보이는 이미지에 있는 사람은 흰 셔츠와 검은색 바지를 입고 있지만 장갑이나 hairnet과 같은 보호 장비는 보이지 않습니다. hairnet이나 앞치마와 같이 특정 샷에서 보이지 않는 안전 장비를 착용할 수는 있지만 이미지에 표시된 내용을 바탕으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1번 카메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2번 카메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3번 카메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4번 카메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5번 카메라입니다. 응급 6번 카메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7번 카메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8번 카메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